제가 말하는 거 들어가야지. 자, 아유, 이거 구덩이를 좀 파고, 어, 일을 하다 보면 이게 지혜라면 지혜고 경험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좀 편리하게 할까를 어, 생각하게 되고, 그 좋지 않은 머리를 굴리게 돼요. 그래서 어, 좋지 않은 머리를 혼자 혼자 어, 비닐을 씌울 수 있는 방법을 예, 이리저리 해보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이 약한 비닐로, 이, 이건 좀 돈, 돈 아끼려고도 그렇고, 이건 좀 싼 거를 샀어요. 이 가운데 하얀 줄이 들어가지 않은 걸 샀는데, 우리는 굳이 어, 씨앗을 파종해 가지고 씨앗이 올라오는 걸 확인하면서 구멍을 내주고 그럴 일이 없이 현재는 모종을 사다 심기 때문에 이것도 상관이 없어서 이걸 샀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아까, 아까 여기, 여기를 모서리 이 흙이 딱딱한 부분에 긁히면은 얘가 찢어질 확률이 있거든요. 찢어지지 않더라도 이렇게 라인이 생겨요. 그러면 나중에 어, 살짝 어, 어떤 스침이나 눌림이나 뭐 자극이 있으면 찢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해가지고 당기면 혼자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자, 갑니다. 자, 보이나요? 제가 혼자 하는 거 보입니까? 자, 제가 노란 바지 입은 거는 땅이 축축하고 비가 온다 그래서 엉덩이로 힘들어서 밀고 다니면서 일하려면 어, 오늘 같은 날은 비닐바지를 입어야 돼요. 어, 흙이 뽀송뽀송할 때는 비닐바지 안 입고 맨바지 입어요. 그러면 뭐, 뭐 저녁에 보면 팬티가 볼만하지. 모든 내 팬티는 흙물이 들었어요. 자랑스러운 일이지. 자, 요거는 이런 경우는 얘들은 살려줘요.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요까지가 우리 땅이니까 요걸 경계로 요렇게 살려주면 옥수수를 먹게 되는 겁니다. 얘도 살려줍시다. 옥수수 많이 먹겠네. 이렇게 심어놓으면 비 올 때 옥수수를 따서 먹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살려주고 얘도 이렇게 해서 살려줍니다. 아우, 조금 부러졌을 것 같은 불안감이 있으면 더 심어. 어, 남이 바, 남이 밭으로 침범했지만 뭐 됐어요. 자, 살려주고 옥수수 먹읍시다. 이렇게. 아이고, 살려고 그 겨울을 나고 이 땅에서 싹을 틔운 게 기특해서라도 심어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도 한 개 싹 까주고. 자, 저거 이거 우리 불효자 놈들이 막 양쪽에서 삽으로 착착착착착 해주면 편한데, 에이구, 왜 불효자겠어요. 삽질 몇 번만 하면 죽는다고 하고 내빼거든요. 그러니까 애미가 하는 거예요. 애미는 늙었지만 경험도 있고 끈기가 있잖아요. 자, 봅시다. 이거 어떻게 가는지 봐야 돼요. 자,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얘가 막 펄러덩거리지 않아서 일하기가 쉽겠어요. 이렇게 해서 자, 우선 이렇게 덮어줘요. 다리를 잡아주고 저쪽과 간격을 어느 정도 맞춰서 잠을 며칠씩 몇 시간도 못 잤어도 날라다닙니다. 왜요? 비가 온다고 그래서. 산세모중이 지금 우리 집에 온 지 며칠 됐는데 아직도 자기가 갈 자리에 못 갔어요. 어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어우, 몸답니다. 오늘은 우리 둘째 아들이 청주 병무청에 또 신체검사 하러 간대요. 그동안은 지가 혼자 다녔어요, 늘. 근데 오늘은 어머니가 같이 데이트도 할 겸 차에 태워가지고 갔다 올 생각이라 마음이 더 바빠요. 늘 형, 쌍둥이 형만 태워가지고 다녔거든요. 근데 미안하기도 하고 또 이제 애들이 성장했으니까 앞으로 얼마나 애매하고 있겠어요. 그리고 애미가 늙어서 낳았어요. 만 하나에 나서 맨날 이렇게 일한다고 지들끼리 놀고, 그래서 제대로 된 환경을 제공해주지 못해서 미안한 감도 있고, 또 몸이 아파서 지금 일 년째 훈련소 간 지 삼 일 만에 <laughs> 데려가라고 해서 데려오고 어, 난 이후 지금 일 년째 매일 노다지 정기적으로라고 그래야 되나? 병무청도 가야 되고 뭐 병원도 가면서 충북대 병원만 유일하게 병무청하고 어, 거가 돼 있어서 가야 되고, 신장이 안 좋아서 또 얼마 있으면 조직검사 해야 돼요. 의사가 말하기를 아, 이 상태로 가면 삼십 년 후에는 아, 그 뭐야 투석을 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걱정을 해서 아휴, 원인이 뭔지 아, 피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결국은 조직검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뭐 얼마당 일 그램씩 뭐 좋지 않은 게 보인답니다. 이렇게 해놓고 참깨를 심으면서 이제 고기 그 자리 심고 또 그만큼 덮어주고 가고 그 자리 심고 그만큼 덮어주고 가고 그러면 혼자 가능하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농사꾼집 딸도 아니고 이런 경험을 하면서 살지도 않았는데 이거 스스로 다 하다 보니까 하게 돼요. 이게, 이게 이렇게 호미질을 오래, 오래 하고 하다 보면 막 이런 데가 못 써요. 그러면 이거 쉬울 것 같죠? 쉬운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손목에 무리가 없어요. 이거 파는 거야 어쩔 수 없이 호미를 사용하지만 어, 이게 무슨 소리인지 저같이 일을 많이 해본 사람은 알아요. 이 손목에 얼마나 많은 무리가 오는지. 시골 일 많이 하는 집 마나님들 치고 손목 수술 안 한 사람 몇 없어요. 제가 지금 빨간 조끼를 안 입고 왔네요. 빨간 조끼 망 숭숭숭 둥어리 뚫리고 주머니 많이 달린 거, 그거를 뭐 어르신들이 왜 입고 그 촌스러운 걸 왜 입고 다니는지 알겠더라고. 거기에 카타칼도 넣어갖고 다녀야 되고, 여기서 어, 핸드폰도 넣고, 지금 나는 요즘 일할 때 핸드폰 안 쓰지만 아, 여기를 자를 때 카타칼로 한 번에 하면 편한데 지금은 카타칼이 없어서 아, 닭똥 치워, 닭똥 어, 병아리 다라이에 놓고 닭똥 긁어낼 때 쓰는 아쉬운 대로 이렇게 미련할 때 해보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약한 딱딱한 흙에도 끌고 갈 때 싹 긁혀서 다 찢어지는 비닐이기는 하면서도 이렇게 또 자르려면 잘 <laughs> 안 돼요. 고집센 아이처럼. 아, 자, 이거 빼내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바람이 불어도 그 출렁거리죠. 시골에서는 이런 쪼가리도 다 활용을 할 수 있어요. 더럽다고 도시살림처럼 그때그때 싹싹 버리고 치우고 그러면 나중에 다 아쉬워서 일을 하다가 일을 진행해요. 아, 저쪽을 보세요. 저쪽 한쪽은 이렇게 마무리를 우선 해놓고요. 이쪽 지금 바람이 안 불어서 그렇지 바람이 불을 경우는 여기 해놓고 저기 해놓고 저기 해놓고 틀을 잡아주고 나서 잽싸게 막 바삐 날아다니면서 마무리를 이렇게 집어줬어야 돼요. 근데 오늘은 비가 지금 내리는 이슬비같이 소리가 나죠. 비닐 위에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 응. 제가 장기침을 지금 많이 해서 귀를 막고 일을 하면 안 되는데 이 환경이 나를 내비두지 않네. 아이씨, 오늘 밤에 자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뭐 이렇게 일만 하다 죽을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지금 상황이 아, 아, 모종판에서 모종들이 막 아우성이에요. 뿌리가 막 땅속으로 뻗치면서 살려주세요 하고 있어. 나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어, 여기도 옥수수 뽀가 하나 있네. 응. 되도록 여기를 넓게 살립시다. 왜냐면 그래야 풀이 나는 면적이 좀 덜 할 거니까. 아, 이쁘게 깔렸네요. 이쁘게 깔렸어. 이쁘게 덮여져 있는 상태니까 일하기가 수월하네요. 잠도 몇 시간 못 잔 사람이 죽늙은이가 지금 코도 훌쩍거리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날아다니고 있어요. 날아다니고 있는 중이에요. 아, 더 해놓고 밥 한 숟가락 먹어야 돼요. 빗방울이 떨어져서 마음이 급해서. 그렇지 않으면 엉덩이 깔고 어, 궁뎅이를 물고 다니면서 흥얼거리면서 해야 될 텐데 그걸 내가 하니? 어, 빗방울을 꽤 긁어줬네?
많이 많이 어때요 여러분? 보기에 이 호미질 하는 거나 이런 거로 봐서 이제 농사꾼 같은가? <laughs> 농사꾼 <laughs> 농사꾼 다 됐나? 에이씨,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나를 들에 데리고 다니면 아 내가 마음에 제일 든다고 했거든. 왜냐면 나는 하나를 가르쳐주면 스무 개를 안다고 그랬어. 에이씨, 그 말이 좋은 게 아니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에이씨, 일복만 많아. 응, 가만히 못 보거든. 이거 보면은 아 저거 저렇게 하면 되고 저렇게 하면 되고 그게 막 보이니까 이제 결국 일만 잘하니까 일복만 있는 거죠. 아 보세요. 아, 지금 전체적으로 우선 끝났죠. 여기에다 이제 참깨를 심으면서 그만큼 심고 그 옆에 덮고 그만큼 심고 그 옆에 덮고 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모종을 심어볼까요? 오늘은 비 맞으면서 모종도 자리를 잡을 것 같고, 나 키 조그만데 비 여러 번 맞고, 아이씨 키가 클래나? 키가 크는 게 아니라 에휴, 지금 기관지가 상하는 것 같은데 병원에 가볼 새도 없습니다. 자, 이게 참고, 참깨모예요. 이게 참깨 모종을 집에서 하면 되는 걸 너무 바빠서 못했어요. 그래갖고 이거 한 판에 이거, 이거 팔천 원 주고 산 거야. 자, 요렇게 우선 놔둡니다. 흙을 안 덮어요. 왜냐면 비가 좀 들어가라고. 그 이렇게 비올 때는 물 안 줘도 되니까. 어, 그 사람 말이 삼십 센티미터 띄라고 그랬어요. 저는 족밤이에요. 이게 그전에는 제가 참깨를 한번 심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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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발뜨기 꼭지점에 어, 두듯이 요렇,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뒀었어요. 그렇게 둬도 상관은 없다고 그래요. 근데 이게 쓰러져요. 나중에 키가 크면. 그럼 묶어주기가 나빠요. 그래서 그냥 일자로 심습니다. 일자로 심으면 일자로 띠둘러 주기가 좋죠. 자, 참깨 심는 거는 여기서 이만큼 어, 어떻게 하는 건지 도시분들이 모르고 그러니까 아는 분들도 있겠지. 여기 들어와서 시골에서 어, 자라고 사신, 사신 분들, 그리고 조금 농사를 짓는 분들은 아실 건데, 저는 참깨 제 평생에 딱 두 번, 두 번째 심어보는 거예요.
아우, 참기름 직접 내서 먹게 먹고 싶어서. 그동안은 사 먹었잖아요. 그리고 저희 집은 들기름을 많이 먹지 참기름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아요. 근데 밥 비빌 때 이제 어 시골에 지금 자리 잡아서 여기 오고 싶어 하는 사람도 많고 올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는 참기름을 내가 농사져서 먹이고 싶어서요. 아, 요 정도면 우리 식구는 충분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아직 농사꾼인 어백이라 농사꾼이라고 할 수도 없지. 어, 뭐 이게 이 정도 두 판이면 대략 뭐 참깨가 얼만큼 나오고 잘 되면 얼만큼 나오고 못 되면 얼만큼 나오고 그걸 대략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뭘 사러 가면 그, 그 사람하고 말할 때 뭐 도대체 말을 못해. 말을 못하겠어. 얼마큼 심을 건데요? 이러면은 <laughs> 말을 못하겠어. 글쎄요, 두 줄 심을 거예요. 근데 줄이 어느 정도인지 이게 가늠이 안 돼. 가늠. 대화가 안 돼. 그래서 이제 경험을 자꾸 해봐야 돼. 몇 년을 어떻게 해보고 해야 아, 이쁘게 심어지나 모르겠네요. 아, 자, 이렇게 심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이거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저보다 농사에 대해서 더 잘 아시는 분이 있으면 얘기도 해주시고 그러면 좋겠어요. 그럼 도움이 되겠죠. 아, 그렇구나 하면서 배울 수 있겠죠. 서로. 그냥 무대포로 하는 거지. 이거 뭐, 뭐가 있어요. 근데 참 감사한 일이 얘, 얘네들이 이 생명이 자그마한 녀석들이 아주 잘 커요. 음, 애지간해서 뭐 죽고 그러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극성 맞아서 가물면 가물 많다게 물 주고 막, 막 비 많이 와서 여기 물 안 고이게 비를 맞아가며 막 물꼬를 터주고 극성을 떠는 스타일이라 뭐 짐, 이 곡물이 이, 아, 집집, 집 수리하고 이럴 때는 신경을 못 써가지고 얘네들도 막 고생을 많이 했는데 나한테 와서 심겨진 아이들도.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돼가기 때문에 이제 어 얘네들 나, 나한테 와, 와진 이 생명들도 그리고 나도 서로가 복이 돼야 돼요. 그래서 복을 주려고 내가 내가 그리고 또 맡았으니까 얘들 어, 잘 키워서 얘네들이 참깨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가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자, 맛있게 우리 밥 비빌 어, 김동호님 입에 언니가 농사져서 고소한 참기름 어, 향을 맡으면서, 아이고 얘 죽였네. 아이고 딱해라.
아우, 끝내준다고 엄지척 하면서 밥 먹는, 에, 에이, 돌? 밥 먹는 순간을 여기 돌밭이에요. 어, 어, 또 밑에 돌이 들어갔네. 아우, 여기가 개울이라 개울 옆에 돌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이 우리 먼저 초창기 사시던, 어, 집주인 초창기도 아니고 그분이 짓고 사시다가 돌아가시고 우리가 주인이 된 거지만 이제 그분이 사실 때는 돌이 많아서 집이 담장이 돌담이었대요. 근데 그게 뭐가 귀찮았는지 아니면 누가 꼬였는지 양철 판때기로 지금 담장을 치워놨네요. 이거 어, 얘다. 얘하고 두 개 짝을 지어서 심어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두 개씩 꽂혀져 있, 있지 않고 하나씩 나온 녀석들도 있어요. 그런 애들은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서 심어줘요. 오늘 참깨 심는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어, 다음에 또 다른 거 해서 만나요. 지금 하다가 갈 겁니다.